한우 캠핑 세트 1.6kg 판매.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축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한우 캠핑 세트 1.6kg 판매합니다. 한우 곱창 모듬과 대도리탕을 한번에. 원산지 공개합니다. 국내산 한우. 중량, 사이즈 1.6kg. 고소하고 부드럽고 자연곱이 가득한 한우곱창 집에서도 맛있게 드세요. 모든 곱창이 느끼해 질 때쯤 매콤한 대도리탕 한 입. 고소, 매콤 조합으로 술안주로도 최고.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한우 캠핑 세트 1.6kg 판매가격 39,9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한우 캠핑 세트 1.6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